자, 여러분들 드디어 두 시간 넘었고 왔습니다. 이게 칠백팔십 포인트고 주인공 일단 신청을, 아, 접속을 했는데 일단 한번 보자고요. 음. 앵글밖에 뭐 했냐 내가 알려줬어. 지금부터 오늘 카톡 어떻게 답변해야 되는지 알려드렸어. 음. 자, 들어가보자. 두근두근. 형, 나 쉐이드로 그거 떴어. 와, 일단 잘 뜨신 분들 뭐 잘 떴거나 어쨌든 그냥 자랑 뭐 안 떴거나 이런 건 그냥 뭐야 방송에 좀 올려주세요. 좀 이따 좀 볼게요. 믹슈는 머리 많이 숙이겠네. 에이, 뭐 또 많이 숙입니까 형님. 음. 자, 들어가 보자. 일단은 됐어. 쿠르토 평, 쿠르토 개잘 뜬 거 아니에요? 쿠르, 그러니까 난 지금 생각인데 이십억 넘으면 지금 개잘 뜨는 거 같아. 자, 갑니다. 자, 주인분 일단 아이, 아이템이 아직 안 들어왔는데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자, 주인분 일단 티씨로 신청하신다고 했고요. 티씨, 티씨 이백의 금카 교화 조합하기 눌러보면은 칠백팔십 포인트. 주인분 칠백팔십 정확히 모았고요. 풀참입니다. 교환할게요. 선수팩 교환. 어? 왜 안 돼? 아, 보관함에 있어. 이미 받았어? 응? 아, 여기 있네. 이미 받았네. 아, 아, 영이었구나. 아, 맞네. 어, 죄송합니다. 교환했네. 아, 주인분 감사합니다. 제가 또 못 받았네요. 네, 죄송합니다. 절 욕하세요. 자빠가 걸렸네. 버그가 아니고 요거니까 일단 까볼게요, 여러분들. 요거 까기 전에 아까 그거 올려놓은 거 좀 살짝 보면은 제가 실수한, 내가, 내가 실수한 거. 내가 실수하네. 아, 실수 죄송합니다. 일단 보면은 요거 아까 그분 어디 가셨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지알이랑 이렇게 있는데 포그바는 일단 상위 티어는 이 정도 나오고요. 이 정도 금액 보이시죠, 여러분들? 사백칠십억 뭐 이백구십 나오는데 하위 티어로 가면은 이백오십이거든요. 이거는 이백오십이어가지고 하위 티어 가면은 오억다리. 음, 오억다리 나와주고, 티씨, 우리가 지금 바꾼 건 티씨거든. 티씨는 top 이백이야. 이백. 이백인데 강도가 칠백, 말디니가 오백이십억 정도 하고요. 뭐 상위 티어 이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하위 티어 가면은 쭈룩쭉쭉쭉 내려와. 내려보면은 요것도 오억대야. 오억대를 나와주니까 저희도 한번 이제 가보자고요. 가자. 자, 주인분 거 나온 거 일단 요거 다 살짝 두 장만 가보고 다음 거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두 장만 살짝 까보고 일단 어 뭐야, 이것도 뛰어나오네. 자, 십 번에서 네덜란드 굴맨. 굴맨은 항상 도곤도곤. 자, 굴맨 형님 이거 티씨 금카 뜨면 이것도 나쁘지는 않아. 팔억이 평균이다. 오케이, 아마리 접수 완료. 자, 팔억이 평균이라고 하는데 운 다 썼다. 아이, 무슨 말이야. 컨트롤 C, 컨트롤 V. 굴리트 형님 나오면 그 굴리트 형님 그래도 한 삼, 사십억 하거든요. 삼, 사십억 하니까 가자. 자, 주인은 누구보다 빠르게 교환하셨는데, 자, 일단은 키퍼네요. 키퍼의 독일이면은 누군가요? 올라이히가 십칠억.
아, 아니 십칠억. 근데 이게 일단 십칠억인데 지금 처음이라 잘 모르겠거든요. 올라이 이게 급여가 십이고 이게 어휴. 근데 여러분들 이게 판매가 이고 이면은 어, 이게 좀 이게 왜 이렇게 나락이라고요? 아, 일단 주인분 빨리 팔아야 되는데 주인분 파시지 않, 파시겠지 그래도. 일단 올려볼게요. 일단 거기 이게 첫 번째 주인분이 티씨 올라이히 얼마였지? <clears throat> 아니 이게 not bad 같은데. 올라이히 사과라고 일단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어. 올라이가 십, 십, 올라이 나왔던 게 십팔억이니까 십칠억 팔천. 일단 적어놓을게요 이렇게. 어. 빨리 팔면 나쁘지 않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우리 라금분도 비슷한 거야. 일단 이거 하나 받고 다음 장 또 들어가 볼게요. Not bad긴 한데 솔직히 우리가 원하는 거 아니니까. 아, 그건 맞지. 어, 인정. 솔직히 원하는 건 저게 아니지. 우리가 저거 먹자고 하는 건 아니니까. 다음 거 한번 바로 또 들어가 볼게요. 어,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그림은 이게 아니거든? 어, 좀 신기하네. 오, 안 바뀔 때 있어. 근데 그럴 때 있어. 버그 걸려가지고 안 바뀔 때 있긴 해요. 자, 이분도 조회해보면은 포인트 교환 없죠? 스타트 바로 누를게요. 가자. 원래 그게 그 버그 걸릴 때 있어. 어, 버그 걸려서 안 될 때 있어. 이제 다 복붙이지.
네. 너무 많아요.
맥날도 거래됐습니다. 아, 물 먹고 있는데, 아, 이거는 근데 자구랑 괜찮아. 아, 준원이 누가 사일러스 먹였냐? 아, 그게 아니고 지금 정신 없을 거야. 아마 이런 경험 처음 해봤을 거야.
<laughs> 기가 막히네요.
지알은, 지알은 혹시 들어왔냐?
쥐 하나도 없어요.
하나 없지, 그치? 지알을 안, 교환, 교환을 안 하셔. 내가 봤을 때 지알 교환 안 할 것 같아. 왜냐면은, 왜냐면은 우리도 그랬잖아.
딱 다 티씨예요.
우리도 교환할 때 지알 하지 말라고 했잖아. 지알은 근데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라서. 얼마가 평균인가요? 팔, 구억. 팔, 구억대 평균이래요. 자, 이 차 비번이 다음 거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팔, 됐어. <clears throat> 머니게임이래, 씨. 틈새 공략 지알은 에바임. 아, 근데, 아, 나 근데 난 그래도 그냥 티씨 갈래. 차라리 틈새 공략 할 거면은 지금 라이브 가세요. 차라리 라이브 가나. 어, 차라리 라금 가는 게 맞아. 차라리 라금 가는 게 나아. 자, 이분 또한, 또한 이거 바꿨습니다. 티씨로. 자, 누구보다 빠르게 또 한번 바꿔볼게요. 가자. 가투소다. 가투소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갈게요. 주인분. 주인분 포인트 교환하셨고요. 교환한 거에서 티씨 top price 이백, 이백팔 강팩이고요. 바로 원래 가격이 성이고 simple is best. 오케이?
가자. 자, 일단 쓱 하면 지금 조지러 가다니 잘 뜬다니까 잘 봐. 자, 쭉쭉 일단은 어? 디발라! 디발라도 근데 나쁘지 않지 않나? 다 십억대네 보니까. 디발라도 아마 십삼억대.
오, 람동이랑 비슷하네.
다 이러네. 어. 나쁘다고요? 아니 디발라 좀 근데 지금 처음에 쌓인 건 근데 어쩔 수가 없. 아우야.
<laughs> 아찔한데요?
어, 일단 주인분 어우. 어, 잠깐만. 내가 생각하는 그림이 이게 아니긴 한데 어우 잠깐만. 와우. 주인분 일단 죄송합니다. 일단은 사과드리면서 다음 분 거. 근데 여러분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다음 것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니, 왜냐면 또 이게 신청을 주셨으니까 성의가 없는 게 아니고 지금 이제 쭉쭉쭉 가니까 일단 한번 또 달려볼게요. 제가 또 쭉 달려보는데 어... 이게 아닌가? 화이팅입니다. 아예 화이팅은 하는데 아 이게 지금 많이 성이 날만해. 내가 봐도 성이 날만해. 그건 인정. 잠시만요. 근데 일단 비번 좀 치고. 모라타 또 너 모라타는 얼만데? 너 쌓여있잖아. 쌓여있는 게 좀 문제야. 이분도 바꾸셨네. 게임 스타트. 강준 시켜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준호 한번 시켜볼게요. 오케이 마리. 준호 한번 시켜볼게. 콜콜콜. 다른 건 신청. 아 근데 이게 원래 그래. 원래 안 뜨면 사과드리는 게 맞아. 어쨌든 잘 뜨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칭찬하는 거니까. 음.
존버기랑 동시에 디발라를 뽐내 키키키키키키.
버기도 디발라 뽑았어요? 버기 뭐 버기도 거의 영혼의 동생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 음. 너 쌓여있잖아 이지라. 아예 원래 그런 거야. 그 맛에 하는 거지. <clears throat> 가보자.
와, 좀 많다. <laughs> 어, 좀 많네요.
어때? 오랜만에 믹슈 체험, 믹슈 체험기 어때?
오, 상당하시다 여러분들.
나 그치 그치.
와,
원래 이 정도에 이 정도 해줘야지.
아, 좀 타이밍이 안 좋은 게 두 시에 보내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조금 답장이 와요.
어. 그러니까 원래 그래, 원래 그래, 어, 원래 그래.
예.
그건 어쩔 수 없어. 덕분에 팔억짜리 떴다고? 오우. 자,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지금, 지금 얼마, 얼마 떴나요? 얼마, 얼마, 얼마?
지금은 그냥 십삼억대? 어, 어, 십삼억대.
아, 그래요? 그냥 바로 까요, 이거는 그냥?
아니 그럼 뭐 편한, 편한 대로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십이백 하겠습니다, 그냥.
십이 배로?
네.
아, 오케이, 보여주세요.
오래 안 갈게요.
<clears throat>
쿨하게. 배급 뽑으시면 저한테 퀵배양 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욕심 안 낼게요. 사십억.
사십억, 어, 사백, 사십억 괜찮지?
네. 욕심 안 내겠습니다. 정수리 오기 십 초 전에 뭔 소리예요?
자, 쭉 한번 가보는데, 자, 축구화, 어? 뭐야?
더.
수보티치요? 수보티치 티씨가 십이억대.
그냥 이게, 이게 지금 평타예요, 그냥.
아, 이거 평타예요?
아, 이게 평타인데 아마 쌓여있을 거예요.
아.
어, 이십일 장? 죄송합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아, 근데 이거 진짜, 와, 자, 잠깐만.
근데 이게 지금 좀 에바다. 아니, 지금 좀 별로다 이건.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긴 한데 이게 다 이렇게 뜨네.
아니, 이게 좀 아니네.
와, 근데 여러분 이게 지금 타이밍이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얘네들이 이거 몰랐나? 왜냐면 지금
이게 십이억?
어 이게 지금 왜냐면 이게 지금 다 거기서 풀려서 그래. 그 뭐야, 라금, 그냥 솔직히 틈새 공략은 라금이긴 해. 그건 맞아. 일단 한 장 더 가볼게요. 한 장 더 까가지고. 아, 이게 왜냐면은,
옆에 계신 분 티셔츠에 텐이라고 적혀있는데 저분이 말로만 듣던 비제이 텐인가요?
예, 맞아, 맞습니다. 저분이에요. 아니, 아주 잘 입고 왔어. 이게 그게 풀렸잖아. 거기서 그 뭐야. 어, 어, 잠깐만. 이분 거 틀린데? 어, 주인분 호-, 설마 주인 바꾸셨나요?
네. 그럼 다음 사람 보내봐요.
어, 잠깐만. 아니, 근데 솔직히 바꾸셔도 되긴 해요. 어, 지금이라도 지금 바꾸셔도 되긴 하는데 한번 어, 괜찮아.
지금이라도 라금으로 돌아가세요.
바꾸면 괜찮긴 해. 어, 나쁘진 않아. 어, 아니네. 제가 잘못 썼네요. 손절 튀어. 아, 근데 이분 칠구구네. 안 되네. 어, 칠구구야. 이분은 안 돼.
그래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음
이분 다음 거. 칠구구야, 여러분들. 칠구구. 이거 보이잖아. 다음 거 넘어가요. 왜냐면 우리 지금 교환하신 분들 받아가지고 다음 거 넘어갈게요. 조회해봐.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분이 많아가지고. 맞잖아. 조회하기는 달라지잖아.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교환하신 분들 받고 있다. 그쵸? 이거 한 다음에 또, 왜냐면 또 이게 또 기다리시는 분 많으니까. 맞지? 응. 존나 답답하네. 답답한 게 뭐냐면은 기다리신 분도 생각해야죠. 응. 이거 칠백팔십 포인트 이게 되잖아. 교환하셨잖아 이미. 맞지? 이미 교환하신 거야 이렇게. 응. 성의 없네 불편. 어, 불편하시면은 자세 고쳐 앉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응. 자세 고쳐 앉으시면 됩니다. 자, 주인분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팔사이팔. 팔사이팔 한번 눌러주시고요. 팔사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처음부터 교환해서 보내달라고. 그치? 응. 왜냐면 이런 날은 어쩔 수 없는 게 조금 이렇게 불편해도 빨리빨리 이게 진행돼야 돼서. 응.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좀 죄송합니다. 음. 뿌꾸 없어요. 감이 없네. 감사합니다. 음. <clears throat>
보살이에요? 보살?
음? 아이, 다 감사한 거지. 얼마나 좋아. 이 시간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나락 쳐주는 것도 얼마나 감사해. 맞잖아. 말투가 띠꺼운 게 아니고 지금 목이 안 나와서 그래요. 음. 음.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이 차 비번 이분 거는 그다음에 잠시만요. 이 차 비용 좀 칠게요. <clears throat> 애교부를 봐준다. 형님, 제가 지금 새벽 두 시에 지금 애교 부릴 정도의 텐션이 안 남아있어가지고 그 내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보면은 지금 다 십억대만 뜨고 있거든. 다 십억대야. 주인분 아까 교환하셨는데? 어, 어딨지? 자, 교환하신 게 마블이고 디아이 어딨어? 어, 디아이 여기 있겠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티씨 교환. 신청 끝났어요. 자, 이거 주인분 이거 나왔는데 주인분 거 일단 혹시나 저런 잘 나올까? 이거 한 대만 까보자. 하나만 쓱 까봐서 자, 쭉쭉쭉쭉 보면은 핫에서 이 번이면은 디에고 고딘.
어우, 너무 너무 잘 떴는데?
자, 티씨도 고딘이 있긴 하거든요.
<laughs> 어, 너무 잘 떴어.
나쁘지 않아. 일단은 뛰긴 뛰는데 신청자 한 열 분 정도 받았어요. 자, 티씨 이백 지금 거의 대부분 십억대 뜨거든.
그쵸.
십억대가 뜨는데 가볼게요. 자, 쭉 한번 뽑아보자. 자, 어?
여기에서 어?
이거 괜찮다.
어 긴팔 히바우드? 어 히바우드 비싸지 않...
히바우두. 야, 히바우두는 여러분들 백팔.
와! 와!
와! 칠십사억! 야, 이거 인정?
와!
이건 잘 떴다. 약발 삼 다리가 그거 너무 억까다. 자, 칠십사억이면 괜찮지.
어 이거 끝났지.
오!
이건 킹정 킹정.
오, 이거 킹정. 오, 이거 하나 떴네. 오, 주인분 성공하셨네요.
와!
와, 지금, 지금 당장, 어, 어, 와, 어, 원래 백억대였네.
나 좀 뽑아둘까? <laughs> 와! 대박!
오, 상한가 걸려있네요, 주인분. 오, 축하드립니다. 다른 분들은, 아이, 원래 누군가 한 명 성공하는데 이게 이분이었네. 오, 히바우드는, 오, 축하드립니다.
와 대박이다.
오. 자, 일단 보면은, 자, 이분까지 보면은 보자. 마우스가 안 보여. 자, 네 번째 히바우두 그냥 이렇게 쓸게요. 금카가 얼마였지?
팔십억.
팔십억, 팔십억. 아, 대략 한, 아이고, 팔십억 뜨는 거 보니까 보통 이렇게 떠. 그냥 십억대가 보통인 것 같아.
저게 잘 된 거지 너무.
어, 이게, 이게 잘 뜨, 이게 팔십억이 잘 뜬 거고, 보통 그냥 십억대가 맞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이 정도. 어. 어쨌든 감사합니다. 이거 할만할, 이거 무조건 티씨. 그냥 나는 지알보단 티씨야. 그건 맞아.